안녕하세요, 재훈이네입니다. 콩도 수확했으니 내년 농사를 준비해야 되겠죠? 멀칭 비닐은 콩을 수확하자마자 벗기는 분들이 있고 이른 봄에 벗기는 분들이 있는데 풀이 나기 전까지 벗겨주면 됩니다. 풀이 나기 시작하면 벗기기 힘들거든요. 그럼 비닐 벗기는 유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골 수거형. 벗겨놓은 비닐을 일정한 길이를 정해서 수거해 오는 방식입니다. 장점은 바람이 불어도 수거하기가 좋지만 단점으로는 골골이 다녀야 한다는 점입니다. 끝에 와서는 비닐을 돌돌 말아줍니다. 두 번째, 줄다리기형. 벗겨놓은 비닐을 양발 아래 두고 비닐을 당겨주는 방식입니다. 장점은 골골이 직접 걸어다니지 않고 팔힘만으로 수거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비닐을 묶어서 놓기 때문에 흐트러지지 않고 싣기 좋다는 점이 있습니다. 단점은 바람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바람이 불면 여기저기 비닐이 걸려 끊어지기도 합니다. 세 번째, 두골 수거형. 이 방법은 첫 번째 방법과 같은데요. 벗겨놓은 비닐을 두 골씩 수거해 오는 방식입니다. 두 골을 한 번에 들고 올 수 있어서 시간이 절약될 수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골이 길면 힘에 부칩니다. 하지만 그렇게 힘들진 않아서 제가 선호하는 방식입니다. 네 번째, 수집형. 비닐을 걷으면서 수거하는 방식입니다. 일정 구간을 정해서 비닐을 내려놓고 내려놓고 하는 방식입니다. 장점은 바람의 영향을 받지 않고 비닐을 밖으로 가지고 나오지 않아도 된다는 점입니다. 단점으로는 비닐을 들고 비닐을 벗겨야 하기 때문에 벗기는데 힘이 더 들어가고 비닐을 수거하러 농기계가 밭으로 들어와야 한다는 점입니다. 비닐을 길가 쪽으로 벗겨 놓으면 좋은 점이 날씨에 상관없이 화물차에 실어서 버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추레라의 폐비닐을 수거한 모습인데요. 추레라에 덤프 기능이 있다면 덤프를 이용해 보다 쉽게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폐비닐은 보통 마을마다 수거하는 장소가 있기 때문에 수거 장소에 내려놓으면 됩니다. 오늘은 비닐 걷는 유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